지피와 쇼펜하우어의 대화 예술로 고통을 잊는 법.
지피. 쇼펜하우어 씨, 우리가 느끼는 고통은 결국 우리의 의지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죠. 그렇다면 예술이나 음악처럼 잠시라도 우리가 의지에서 벗어나 순수한 미적 경험을 할 때 그 순간만큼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? 우리가 예술을 통해 경험하는 그 평온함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쇼펜하우어, 하, 좋은 질문이군요. 사실, 인간은 항상 의지의 충동에 의해 움직입니다. 하지만 예술은 우리를 이 의지의 굴레에서 잠시 벗어나게 해주죠. 우리가 예술 작품을 바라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자연을 감상할 때 우리는 잠시 자아를 잊고 순수한 인식의 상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그 순간 우리는 자기 의지와 갈망을 잠시 멈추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예술은 고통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그 고통을 잠시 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우리의 의지가 잠시 멈추고 그 대신 순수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죠. 예술을 통한 평온함은 바로 이 지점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